Drop the beat.
자,
브라자컵이요.
수학.
치어리더 하면은 또 팀워크 아니겠습니까?
그쵸.
저희가 또 인전신 네 글자 퀴즈를 준비했습니다. 뭐 치어
리더.
아,
여보세요?
뭐야? 말투 뭐야?
아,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치어리더 도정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아, 이제 시작한다. 와, 이.
하이.
오, 미니.
미니스토?
<laughs> 비트.
비트요? 비트 주세요.
비. <laughs> 야.
네, Drop the beat.
자, 패스. 수학.
오합지졸요?
수학.
수학 공책.
아, 일.
과일? 와일?
아, 아, 패스. 예의.
예의.
서울.
특별시.
스마.
술 마시지 마.
아, 스톱. 러브.
러브샷.
야. 너 장난치는 거지? 어?
러브샷.
너 지금 뭐해?
지하철인데. 지금 너무 웃겨요.
고맙다.
언니 항상 화이팅.
화내지 않아요? 굉장히 밝은 친구입니다.
와. <clears throat> 러브 샷. 언니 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예. 저는 치어리더 박기량입니다.
안녕. 언니 순발력을 볼게요. 바이.
바이.
끝났어요. 자, 아, 바이 바이.
바이바이.
네, 알겠어요. 오, 그림.
그려.
아, 그려.
그래요.
곱슬.
머리.
유언.
비어.
브라.
자컵.
<laughs> 하드.
하드 캐리.
야!
야, 브라 뭐야, 브라?
브라이언 이런 거가.
브라이언.
아,
브라보콘.
아, 몇 컵이요?
브라자컵이야.
<laughs> 브라컵 같은데?
언니, 안녕하세요.
아, 진짜? 아, 유민아.
유민 언니.
저희 2개 맞췄어요.
잘하고 있어? 나 지금 잠에서 깬 지 얼마 안 돼서 지금 뇌가 깨어나질 않았어요, 지금.
고마워요. 아, 진짜 깨어나면 거의 다 맞추겠는데?
아, 그쵸.
브라자컵 이건 아니잖아. <laughs> 고마워요, 언니.
알았어, 잘해, 얘들아.
아.
지현 씨 승리인 걸로.
오!
잘못 선택.
두 분 다 트와이스 Fancy를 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저희가 굉장히
네.
연습하기 없기.
아니, 아.
아, 그랬나? 아, 그러면은 저희
와, 이거. 네.
저희가 엔딩 요정 자격을 드릴 거예요.
어머, 어머.
오.
아, 나눠서 하자요.
나눠서 해, 나눠서 해. 나눠서 둘이 두 분 나눠서.
아니, 그러니까 나눠서 하자.
아니, 너 해도 돼.
아, 싫어요.
헐러. 야.
오늘도 썰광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 정유민.
저 안지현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응? 아, 이제 좀 말이 풀리는데. <laughs>